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혹시 지금 게이밍 노트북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요, 이천이십삼 년 게이밍 노트북 품절되기 전에 빨리 구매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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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십일월이고 조금 있으면 이천이십오 년인데 뜬금없이 이천이십삼 년 노트북을 사라고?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진짜 가성비가 원래도 좋았는데 더 더 더 더 좋아졌고 이제 찢어져서 뻥 터질 예정이기 때문이죠. 뭔, 뭔 소리야? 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들어보세요. 가장 첫 번째, 그래픽카드. 현재 그래픽카드 신작은요, 성능이 좋고 출시 초반에는 당연히 비쌌지만 이제는 가격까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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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진 알티엑스 사천 번대 시리즈가 주력이죠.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노트북의 그래픽카드 성능은 이미 차고 넘칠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사천 번대의 가장 엔트리라고 할 수 있는 사공오공만 해도요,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더 더 더 더 좋은 해상도에서 가장 최고의 스펙으로 할 사람들은 육십, 칠십, 팔십, 구십도 사겠지만 평범한 유저들이라면 사공오공 가장 저렴한 것만 사도 고사양 스팀 게임 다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돈 낭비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앞으로 그래픽카드는요, 성능도 중요하지만 이미 차고 넘쳐서 이제는 전력 효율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예정인데요. 그러면 발열이 적어지는 동시에 더 이상 큰 팬도 필요 없어질 테니 노트북 무게도 계속 계속 가벼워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시로요, 지난 삼천 번대는 티지피는 무조건 높아야 돼요. 백사십 와트는 돼야 풀 성능 나오고요, 백 와트 미만 이런 건 우리 구매 안 해요, 못 써요 라고 했었지만 요즘 사천 번대에서 티지피 얘기하는 사람들 있나요? 뭐 저 같은 리뷰어들은 티지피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지만 일반 유저들은 티지피 신경도 안 쓸 정도예요. 앞으로 나올 오천 번대는 이런 장점을 더 극대화시켜서 출시될 예정이지만 아직은 구매 타이밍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데스크탑 버전이 먼저 나올 거고요, 한참 뒤에 노트북 버전이 나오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중반 혹은 그 이상까지 기다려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당연한 거겠지만 엄청 비싸겠죠. 물론 총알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 넉넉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어디 최신 그래픽카드 성능이 어떤지 보자 라고 하면서 그때 가서 구매해보셔도 되겠지만, 가성비 게이머라면 지금 굳이 기다릴 필요 없이 이미 애초에 싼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노트북을 사는 게 더 합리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저는 사공오공보다는 이제는 사공육공이 들어간 게임트북을 가장 추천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빅터스 십육이 그런 모델입니다. 이공이삼 빅터스 십육 점 일 인치 모델인데요. 가격 백육만 구천 원, CPU 인텔 i five 일사오공공 에이치엑스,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육공 들어간 모델입니다. 아, 요즘 쿠팡에서 인기 많은 사공육공 탑재된 모델들 모두 다 가성비가 좋지만요, 그 중에서도 빅터스는 정말 독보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백만 원 초반대라는 저렴한 가격에 게임에 필요한 모든 요소 요소가 꽉꽉 차 들어가 있거든요. 사공육공의 그래픽카드 성능을 십 퍼센트 정도 더 향상시켜주는 먹스 스위치 지원하고요. 에이치엑스 고성능 CPU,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다 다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덕분에 롤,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 발로란트, 옵치 배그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 그 외 수많은 스팀 게임까지 버벅임 없이 쾌적하게 최고의 사양에서 즐겨볼 수 있다는 거죠.
오천 번대 탑재된 이백만 원 이상 예상되는, 물론 그때 가봐야겠지만 이공이오 오멘 왜 기다리냐고. 이공이삼 빅터스 백만 원 주고 사서 한참 동안 즐겨보고 나중에 가서 이공이오 보고 음 스펙 괜찮네, 그때 가서 이 빅터스 중고 처분하고 새로운 제품 사봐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공이삼 겜트북을 사야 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씨피유인데요. 씨피유도 그래픽카드랑 비슷하게 최신 씨피유가 당연히 좋을 겁니다만은, 그렇습니다만 가성비에서는 이공이삼 버전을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최근 인텔에서 새로 출시한 씨피유 울트라코어 투, 높아진 전력 효율로요, 배터리 타임이 진짜 대폭 늘어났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개선됐네. 그리고요, 내장 그래픽카드도 성능이 좋아지면서 옵션 조절만 조금 하면은 이제 사무용 노트북에서 옵치 아유 왜 못해 왜 못해 우리가 해줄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젠 쓰리디 게임도 외장 그래픽카드가 필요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 게이밍 퍼포먼스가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야? 해외여행 가서 조식 먹으러 갔습니다. 한국인답게 아침에는 뜨끈한 국물 있어야겠죠? 마침 저기서 주방장님이 쌀국수 주시길래 받아왔습니다. 자, 그럼 이거 뭘로 먹을 거예요? 포크 준다고 포크로 쌀국수 먹습니까? 우리 한국인이 옆에 젓가락이 있는데 당연히 젓가락으로 먹겠죠? 마찬가지로요, 게이밍 노트북에 애초에 좋은 그래픽카드가 있는데 씨피유 성능이 좋아졌다고, 씨피유에 딸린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아졌다고 이걸로 게임 돌립니까? 아유 야, 갖다 버려. 아예 게임 못하게 막아버리죠. 게이밍 퍼포먼스는요, 전력 효율이나 싱글 코어 이런 것보다는요, 씨피유의 멀티코어 성능에 영향을 더 많이 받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한 십삼 세대와 이 울트라코어 투 성능 비교를 해보면요, 싱글 코어는 미세하게 좋아졌지만 멀티코어는 오히려 십삼 세대가 육십 퍼센트 더 좋네요. 라이젠도 인텔과 비슷합니다. 싱글 코어는 이천이십오 년 버전이 에이치엑스 삼칠공이 좋지만 멀티코어는요, 이십삼 년 버전 칠구사오 에이치엑스가 사십 퍼센트 이상 더 좋아요. 그런데 가격은 더 비싸죠. 최근 울트라코어 투 탑재한 젠북 S랑 갤북 파이브 프로가 출시되었는데요. 가격이 와, 이게 사무용 노트북이 맞나? 이 정도면 겜트북 수준 아닌가? 정말 좋은 이공이삼 겜트북 살 수 있을 수준인데요. 아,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가격만 문제가 아니야. 성능만 문제가 아니야. 마지막으로 최적화 이슈도 있죠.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시한 울트라코어, 뭐 연산 속도니 내장 그래픽 성능이니 전력 효율이니 정말 다 좋아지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담당 부서인 엔피유가 추가로 들어가게 되면서 야, 드디어 인공지능 시대가 오는구나 하면서 엄청난 기대를 받고 출시됐는데 최적화가 안 돼가지고 오히려 기존보다도 쓰기 어려워진, 원래는 잘 돌아가던 프로그램이 여기선 안 돌아가, 이런 이슈가 있었었죠. 이건 울트라코어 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공이삼 겜트북은요, 이미 검증됐고 앞으로도 쓸만한데 가격까지 싸? 살려면 이걸 사야죠. 바로 엠에스아이 이공이삼 알파. 가격 백칠십사만 구천 원, 씨피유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SSD 일 테라바이트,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공칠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짜리 모델이고요. 무게 이 점 팔 킬로그램 모델입니다. 씨피유가요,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입니다. 멀티코어 성능이 에이치엑스 삼칠공이랑 비교해보면 사십사 퍼센트나 더 뛰어나죠. 최신 씨피유랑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가 않아요. 오히려 게임하기엔 사십 퍼센트 이상 더 좋은 거죠. 여기에 알티엑스 사공오공, 육십 아니죠, 칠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뭐 이 게임 될까 안 될까 권장사양 볼 이유가 없어요. 그냥 게이밍계에 하이패스입니다. 다운받고 즐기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진 십칠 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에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좀 큰 화면으로 제대로 게임 즐겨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선택지가 많이 없었는데 이젠 이렇게 합리적인 선택지가 나온 거예요. 백칠십만 원대? 오, 장난 아니죠? 예전에 백칠십만 원대 생각해보세요. 한 일 년 전, 이 년 전만 해도 아, 이 돈으로는 내가 뭘 빼야 되지? 뭘 줄여야 하지? 싶었는데 이제는 CPU, GPU, 심지어 디스플레이까지 완벽한 이런 게이밍 노트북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러니까 제가 처음 말한 것처럼 가성비가 좋아지다 못해 이젠 찢어졌다. 이제는 찢어지면 다시 못 기워냅니다. 이제 품절되면 이공이삼은 끝이에요. 더 이상 재고 안 들어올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야야야, 성능이 이렇게 좋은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 의심된다. 냄새난다. 전혀 아니죠. 이렇게 싼 이유는 따로 있어요. 세 번째 이유입니다. 특가. 연말은 노트북 사기 가장 좋죠. 가장 좋은 시점이에요. 왜 그러냐? 특가가 진짜 계속 계속 매일매일 터지거든요. 최근에 제가 그 운전하면서 길을 가다가 좀 웃긴 걸 봤는데요. 삼성 매장이었습니다. 막 가다가 어? 저기 삼성 매장이 있었나? 봤는데 거기에 현수막이 쫙 뭐가 붙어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혼자서 한참 이게 맞나? 하면서 생각했는데 무슨 문구냐? 전자제품은 출시 프로모션 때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삼성전자 땡땡땡 지점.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찍으려다가 운전 중이라 못 찍었는데, 물론 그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삼성전자 제품 처음에 사전 예약 같은 거 하잖아요. 출시 프로모션 하잖아요. 포인트 주고 액세서리 할인권 주고 무이자 할부 혜택 주고. 근데 이게 삼성이 할 소리입니까? 아니, 솔직히 삼성 핸드폰도 출시한 지 몇 개월 지나면 금방 수십만 원 떨어지고, 특히 워치나 막 이런 이어폰류 보면은 이게 사전 예약한 사람들만 오히려 손해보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냥 출시 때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저것 카드 할인 붙이고 할 때, 특가 할인할 때, 연말 이벤트 할인할 때 사는 게 싼 거 알잖아요. 삼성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요. 예전에는 매년 새로운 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스펙이 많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야 할 이유, 명분이 생겼고, 거기다가 출시 할인까지 해주니까 살만하네 라고 했었지만 요즘은요, 성능 개선 이런 거 크게 없습니다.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그 성능의 인플레이션이 왔달까? 물론 성능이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소비자들이 쓰는 성능은 요 정도면 충분해. 더 이상 안 올라가도 돼. 이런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럼 우린 언제 사야 싸게 사냐? 바로 지금 같은 연말에 사야 되고요. 뭐 이공이사 연말에 이공이사 제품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요, 이공이삼 조금 더 무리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말에 나온 거, 요런 걸 노려보는 게 좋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 이거 제조사 입장에서, 판매자 입장에서 가지고 있으면 야, 우리 한 달만 더 있으면 이제 망해, 우리 더 이상 못 팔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신상 들어오는데 얘네 어떻게 밀어내냐 하다 보니까 떨이로 특가에 특가에 특가를 더 붙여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블랙 프라이데이잖아요. 얼마 전에도 역대급 특가 노트북이 떴었고, 제가 이거 커뮤니티로 바로 올리자마자 순식간에 품절되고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아쉬워요, 또 사고 싶어요 라고 했던 제품인데 바로 이겁니다. 사공칠공에 아이 세븐이 들어갔어요. 이거 가격이 얼마였을 것 같으세요? 아이 세븐에 사공칠공이에요. 십칠 인치야. 놀라지 마세요. 백삼십만 원대. 진짜 대박이죠. 아니 이게 말이 돼? 말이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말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 버전 사라고 말씀드린 건데요. 아, 그러면 이공이삼 말고 이공이사는 어때? 아, 물론 이공이사 노트북도 좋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조금 더 급한 친구, 조금 더 빨리 처분해야 되는 친구는 이공이삼이에요. 여기 발등에 불 떨어졌어. 아니지, 이미 불 타고 있어. 이공이삼은 애초에 재고 자체도 넉넉하지 않고 할인율이 엄청 크다 보니까요, 올리는 족족 품절되거나 가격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점에 제가 이 추천드린 노트북들 눌러봤을 때 재고가 이미 빠져서 품절되어 버려서 영구히 돌아오지 않거나 오히려 추가 물량이 들어오긴 할 건데 현 시점 쿠팡의 재고가 없어서 가격이 확 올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제가 알려드린 금액보다 한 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 구매하지 마시고요. 제가 다른 제품들, 좀 구매하기 좋은 제품들 같이 밑에 고정 댓글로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로 제가 매일 알려드리겠으니까요. 제 커뮤니티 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이 노트북 사야 되는데 어떤 제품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요, 여러분의 최대 예산과 여러분이 노트북 구매하시는 목적, 주로 쓰시는 프로그램, 뭐 게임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가장 가성비 좋은 노트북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